Alright, here it goes. Once upon a time, when the fair.
다이앤쿡TV 구독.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앤쿡TV입니다. 오늘은 토레스 우리 실내 스팟등 지금 안 들어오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미등을 찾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토레스 같은 경우에 이 휴즈 박스가 여기 밑에 있잖아요. 이 휴즈 박스를 열어주시고 이 안에는 미등이 없습니다. 미등은 요 파킹 여기에 들어와요. 자, 켜보면 이렇게 미등이 들어오잖아요. 이쪽에 손을 집어넣으시면 위 커넥터 부분에 누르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커넥터를 빼주면 6핀짜리 커넥터거든요. 이렇게 손이 빠져요. 좀 크신 분들은 좀 빼기 힘든데 좀 손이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적당하신 분들은 아마 뺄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빼시면, 자, 제가 미등을 한번 찾아야 되는데 어제 저쪽 제가 커뮤니티에 스팟등에 초록에 하얀색 선이라고 했잖아요. 여기에도 똑같이 선이 동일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초록에 하얀색, 여기 지금 중앙에 있잖아요. 이쪽 말고 이렇게 보시면 6핀인데 6구멍 중에 중간 구멍입니다. 여기가 지금 미등이에요. 한번 테스터기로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이렇게 테스터기로 찍으면, 자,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그죠? 지금 미등을 킨 상태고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중간 이쪽 이렇게 보시면 여기를 선을 탈피하셔 가지고 초록색의 하얀색 선을 연결을 해서 선 얇은 걸로 그냥 적당히 22게이지 정도로 연결을 하셔가지고 이쪽으로 해서 A pillar 쪽으로 올라가서 천장 쪽으로 선 한 가닥만 연결을 하시면 돼요. 나머지 영상은 제가 차후에 빠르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토레스의 미등에 뭐 이런 풋등을 달고 싶다 그러시면 여기 초록에 하얀색 이렇게 커넥터를 들었을 때 딱 중간 부위입니다. 중간이 미등선이에요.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급하게 올리다 보니까 짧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연휴 마지막 날인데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파킹 브레이크 커넥터를 빼시면 이렇게 삼각형에 점검하라고 뜨거든요. 이거 놀라지 마시고 이렇게 한 다음에 저희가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위에 이렇게 위에 경고가 뜨거든요. 지금 파킹 시스템이라고 점검하십시오라고 뜰 거예요. 놀라지 마시고 그냥 커넥터 꼽아 놨잖아요. 그럼 이게 뜨거든요. 그렇게 한 번만 브레이크 밟고 한 번만 눌러 주시면 경고가 없어지기 때문에 이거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이게 떴다 그러면 브레이크 밟고 나서 파킹 브레이크를 한번 이렇게 한 번만 해주시면 요 경고는 사라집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